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 jjiyshow 오신 걸 환영하는 의미에서 특별한 초콜릿 캔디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물엿 두 컵이 필요합니다. 제가 달고나를 만드는 과정에서 요렇게 요런 작품이 탄생되었답니다. 먼저 물컵, 아, 물엿 두 컵, 불은 켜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황설탕 두 컵이 들어갑니다. 팔팔 끓여주면서 이렇게 저어주어야만이 설탕이 잘 녹겠죠. 달고나 만들 때 설탕을 넣고 그 다음에 소다를 넣잖아요. 이게 만들다 보니까 음, 좀 더 어, 부드러운 맛을 내기 위해서 제가 열, 음, 물엿을 넣어봤어요. 그런데 달고나 만드는 과정에서 물엿을 들어가니까 어, 딱딱한 맛은 없고 계속 축축 처지는 어, 그런, 그런 상태가 되길래 이것저것 넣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생각지도 못했던 에너지바 있죠? 그런 충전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이것저것 여러가지 섞어가면서 오늘의 이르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아마 재미있을 거예요. 지금 끓이다 보니까 약간 색깔이 갈색으로 됐는데요. 타지 않기 위해서 불은 껐다가 켰다가 불 조절을 하면서 해야 돼요. 바로 이 과정입니다. 지금 물엿 설탕 들어갔잖아요. 끓인 상태에서 요게 바로 식소다예요. 식소다 반수저 넣었습니다. 지금 뜨거운 상태에서 불은 껐어요. 우리가 달고나 만들 때도 불은 끈 상태에서 식소다를 넣어줘야만이 타지 않죠? 이제 잘 저어주면은 이게 배로 늘어나죠. 거품처럼 싹 이렇게 일어납니다. 이걸 계속 저어줘야 돼요. 타지 않게. 이걸 이제 수분을 날린다 생각하고 계속 저어줍니다.
이게 식으면서 약간 굳어져야 돼요. 계속 살짝 불은 켜놓은 상태에서 불을 껐다 켰다 하면서 이게 수분을 날려줍니다. 이제 그 어느 정도 다 됐나 싶을 때는 찬물에다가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건져서 만져봤을 때 그냥 몰랑몰랑 해야 돼요. 딱딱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 바로 이제 불은 끈 상태죠. 어, 여기에다가 미숫가루. 마트에 가면 열두 가지 곡물이 들어간 미숫가루가 있을 거예요. 그거 사다가 지금 넣고 있습니다. 재료 구하기는 어렵지는 않죠? 잘 섞으면서 식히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여기다가 너무 질어요. 그래서 미숫가루 한 컵을 더 넣어줍니다. 꼭 미숫가루 뿐만 아니라 콩가루 있죠? 볶은 콩가루, 그걸 넣어도 맛있어요. 제가 이게 지금 네 번째 하고 있는데요. 음, 세 번째 성공해서 이게 지금 네 번째, 세 번째 성공한 걸 그대로 지금 하고 있어요. 이제 이 농도면 다 된 것 같아요. 지금 많이 굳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나무 판때기인데요. 칼도마 좀 넓은 데다가 어, 미숫가루나 콩가루 이렇게 뿌려서, 콩가루는 볶은 콩가루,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볶은 콩가루, 방앗간에 가면 인절미 콩가루 팔아요. 그걸 이렇게 깔아주고 거기에다가 쏟겠습니다. 어, 질어 보이죠? 근데 이게 굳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집에서 우리가 자주 먹는 견과류 있죠? 그걸 종류대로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 두 컵 정도, 두 컵 정도의 견과류를 이것저것 다 넣어주세요.
질어 보이지만 절대 질지 않습니다. 금방 굳어요. 굳어도 우리가 딱딱하게 굳는 게 아니라 어, 에너지바, 그죠? 초콜릿 속에 들어있는 그 충전물이 그것처럼 말랑말랑하게 어, 굳을 거예요. 지금 이거 방금 넣은 거는 건포도, 건포도도 넣었어요. 집에서 만드니까 우리가, 그죠? 알잖아요. 뭐뭐 들어가는지. 그래서 아주 영양 있게 이것저것 넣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넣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섞어줍니다. 어, 반죽하듯이 신나게 반죽할 거예요. 요때가 가장 재밌었어요. 요거에 만드는 시간이 꽤 길었어요. 지금 편집을 하면서 마구마구 잘라내서 그렇지 시간 좀 걸렸습니다. 좀 시간 투자할 필요가 있어요. 건강한 식품 만들어서 먹는다는 그게 즐거움이 얼마나 큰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손에 눌러붙는다 생각하며 콩가루, 미숫가루 이렇게 묻혀가면서 반죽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제 잘라서 크기를 조절해서 잘라볼게요. 이 순간에도 계속 굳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딱딱하게 굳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에너지바 만든다 생각하고 이제 크기를 조절해, 조절하면서 하나만 먹어도 든든할 것 같은 그런 에너지바가 될 것입니다. 이제 다 썰어놨다면 뭐 이거는 에이비씨 초콜릿 있죠? 그거 큰 거 한 봉지 지금 중탕으로 이렇게 녹여주면 됩니다. 지금 썰어 놓은 걸 여기다가 입혀줘야 돼요.
아주 그럴듯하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모양은 좀 투박해도 집에서 만들어 먹는다는 그 신념하에 뭐 모양이 어떤들 어떻겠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굳히는데 한 두 시간 걸리더라고요. 냉장고 속에 들어가면 빨리 굳어지겠지만 실내에서, 요즘 실내에서 한, 예, 실내 온도 이십 도인데요. 요게 한 두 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 위에다가 땅콩 가루 좀 뿌렸습니다. 땅콩 가루도 뿌리고 집에 있는 거 좀 뿌렸어요. 그리고 이제 초콜릿이 부족해서 나머지는 이렇게 잘라서 먹기 좋게 잘라서요. 여기다가, 어, 콩가루 좀 뿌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식으로 많이 먹으면 안 되겠죠? 어쨌거나 이제 운동 갔다 와서 필요할 때 있죠. 자, 이렇게 늘려봅니다. 그죠? 쭉 이렇게 부드럽게 쭉 늘어납니다.
나도 후레쉬, 초콜릿 박사.
그래서
땅콩하고.
아주 그럴싸한 에너지바가 되었습니다.
음, 음.
또는 초콜릿 캔디가 되었어요. 미숫가루 열두 가지의 곡물이 들어가서 영양도 그런대로 있고요. 견과류까지 많이 들어가서 우리가 장시간 운동 갔다 오면 약간 허기질 때 있습니다. 그런 때 하나씩 드신다면 이보다 더 좋은 에너지바가 어디 있겠어요? 집에서 건강하게 만든 에너지바 추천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서요. 발렌타인데이 때 가족 중에 가장 소중한 사람한테 선물하세요.
그럴듯하죠? 이 선물 상자는 다이소에서 천 원에 사왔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